우리 동은교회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도 예배 집중해서 잘 드렸나요? 오늘도 집중해서 예배 잘 드릴 수 있는 우리 동은교회 친구들 되길 약속해요.
성경 말씀 잘 들으세요.
사도신경 드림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배 시간에 떠드는 아이 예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기도 시간에 장난꾸러기 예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아니 아니 안 돼요. 예수님이 화내실 거야. 우리 모두 조용히 성경 말씀 잘 들을래요. 예배 시간에 떠드는 아이 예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기도 시간에 장난꾸러기 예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아니 아니 안 돼요. 예수님이 화내실 거야. 우리 모두 조용히 성경 말씀 잘 들을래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말씀 듣고 우리의 모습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길 바래요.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에게도 축복해 주시고 말씀 듣는 아동부 친구들 모두에게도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내 양을 먹이라. 오늘의 말씀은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육 절 말씀. 아멘. 친구들, 혹시 처음 겪는 일인데 마치 이전에 겪어본 일 같다는 생각이 든 적이 있나요? 똑같은 일이 되풀이되는 것 같아서 참 이상하다, 꿈에서 본 건가 하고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는 경험 말이에요. 이렇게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는 일이 이미 경험한 것처럼 익숙하게 느껴지는 것을 데자뷔라고 해요. 오늘 말씀에서도 데자뷔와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대체 어떤 사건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여기는 디베랴 호수예요. 갈릴리 호수라고도 하지요. 이곳에 아주 오랜만에 보이는 얼굴들이 있어요. 바로 베드로와 제자들이에요. 갈릴리에서 어부로 살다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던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뒤 다시 갈릴리로 돌아왔어요. 어두컴컴한 밤 제자들이 고기를 잡기 위해 배를 타고 디베랴 호수로 나왔어요. 낮에는 고기들이 깊은 곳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밤에 고기를 잡는 것이 낮보다 훨씬 쉬웠거든요. 그들은 호수에 그물을 던졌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어요. 오랜만에 그물을 던져서 그런가 고기가 영 안 잡히네. 제자들은 다시 그물을 던졌어요. 두 번, 세 번, 밤새도록 그물을 던져도 아무것도 잡히지가 않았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물고기가 안 잡히지? 이상하다. 제자들은 밤새도록 빈 그물만 끌어올렸어요. 에휴, 오늘은 그냥 집에 가야 하나? 그렇게 포기를 할까 생각하던 순간 베드로와 제자들은 익숙한 느낌이 들었어요.
분명히 이전에 비슷한 경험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가 언제였지? 제자들은 기억을 떠올려 보았어요. 어느새 아침이 밝아왔어요. 어둠이 서서히 걷히자 호숫가에 어렴풋이 한 사람의 모습이 보였어요. 거리가 멀어서 얼굴은 잘 보이지 않지만 따뜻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고기를 좀 잡았느냐? 아니요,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 사람이 다시 말했어요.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보렴. 제자들은 도대체 누구지? 궁금해하며 그물을 오른편으로 던졌어요. 제자들이 그물을 끌어올리자 밤새도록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물고기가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가득했어요. 제자들은 온몸에 찌릿찌릿 소름이 돋는 것 같았어요. 제자 중 한 사람이 말했어요. 주님이시다! 그 말을 들은 베드로는 배와 그물 가득 잡힌 물고기를 다 내팽겨치고 바다로 첨벙 뛰어들었어요. 베드로는 육지로 헤엄쳐 갔어요. 조금이라도 빨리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지요. 베드로를 따라 다른 제자들도 육지에 올라왔어요. 그곳에는 따뜻한 숯불이 피워져 있고 생선과 떡이 있었어요. 피곤하고 배고픈 제자들을 위해 예수님이 미리 준비해 두셨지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와서 아침을 먹어라. 제자들은 그 누구도 예수님에게 누구냐고 묻지 않았어요. 이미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반갑게 인사를 할 수도 말을 걸 수도 없었어요. 오늘과 똑같은 일을 경험한 그날, 즉 예수님이 처음 제자로 불러주셨을 때가 생각이 났거든요. 예수님은 우리가 물고기가 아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묵묵히 밥을 먹었어요. 식사를 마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먼저 말을 걸었어요. 베드로야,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는 대답했어요. 예수님, 제가 사랑하는 줄 예수님이 아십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예수님은 이 질문을 무려 세 번이나 하셨어요. 그리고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세 번이나 당부하셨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왜 이렇게 세 번이나 물으셨을까요? 그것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한 것과 관련이 있지요. 즉 예수님은 베드로의 잘못을 덮으시고 다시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고백하게 하심으로써 베드로를 제자로 다시 세워주신 것이지요. 그리고 내 양을 먹이라 사명을 주셨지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양은 사람들을 의미해요. 양을 돌보는 목자처럼 많은 사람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라는 뜻이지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처음 만난 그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다시 한번 그를 제자로 부르시고 사명을 주셨어요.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다시 찾아오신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찾아오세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다시 시작할 힘과 용기를 주시지요. 땡땡아, 네가 나를 사랑하니? 나의 사랑을 이웃들에게 전해주지 않을래? 우리 주변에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 사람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이 들은 설교를 잘 기억하여 삶에 잘 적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을 잘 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딜 가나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쁨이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친구들이 귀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 귀한 예물 드린 손길 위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곳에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드림으로 모든 예배 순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